안녕하십니까. 제삼십칠 대 홍익대학교 공과대학 회장단 선거에 출마하게 된 정후보 장상희입니다. 경쟁이 나날이 심화되는 현대사회에서 본교 공과대학 학우분들이 모두가 경쟁에 쓰러지지 않기 위해 준비한 공약들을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자기소개서 작성과 면접 특강을 준비하여 취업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사 학년뿐만 아니라 인턴 등을 준비하는 여러 학우가 존재합니다. 공대생으로서 사소한 부분이며 동시에 공학적 지식을 요하는 부분이 많아 어려움을 겪는 것이 현실이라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학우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도록 주-, 행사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P동의 냉난방 시스템 교체입니다. 본동을 사용하는 여러 학우, 학우들의 의견을 많이 들어왔었습니다. 오래된 냉난방 시스템으로 여러 학우들의 불편을 해소할 수 있도록 개선하겠습니다. 셋째, 실험 실습비의 사용 내-, 내역을 상세하게 기록하여 학우들이 열람해도 충분히 이해될 수 있도록 작성되게 제도화하겠습니다. 실험 실습비의 공-, 공개는 이미 제도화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실습비가 어디에 쓰였고 왜 써야 됐는지 등 상세한 기록이 없고 내역만 있는 상태입니다. 실습비가 투명하게 관리되고 쓰이도록 상세 내역을 작성하는 등 제도화하여 학우들의 소중한 실습비가 제대로 쓰이고 누구든 열람하여 그 내역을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넷째, 각 과별 교육 환경 개선을 위한 학우들의 소중한 의견을 수렴하여 문제점을 파악하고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낙후된 공과대학 시설들도 같이 점검하여 개선사항을 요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조사하였으나 개선되지 않은 부분과 새롭게 조사되는 공간 문제, 편의시설 불편 문제, 공대 특성상 고가의 프로그램과 실험 도구 등도 면밀히 조사하여 이천십육 학년도 일 학기, 이 학기에 적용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공대생이 즐길 수 있는 축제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축제의 인기로 외부인이 많이 출입하여 학우분들이 오히려 즐기기 힘든 상황입니다. 공대생이라면 누구나 즐길 수 있도록 컨텐츠를 다양하게 하여 공대만의 특성을 살릴 것이며 공대생을 최우선으로 우대하여 먼저 즐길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공과대학 학우 여러분, 공과대학 회장단의 직책은 신중해야 되며 추진력이 있어야 되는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됩니다. 정후보와 부후보 모두 일 년이라, 일 년이라는 짧고도 긴 시간 동안 각과의 학생 자치기구를 이끌었습니다.
이런 소중한 경험을 토대로 더 큰 단체에 대표하는 학생으로서 일 년 동안 학우들의 고충을 듣고 수렴하여 학생들을 대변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며 공약들을 최대한 실현하여 학생들의 편의와 홍익대학교 공과대학의 위상을 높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겸허하게 받아들여 고칠 것이며 초심을 잃지 않고 낮은 자리에서 묵묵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